네, 여러분들 재물은 참 좋아하시죠? 저 역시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재물은 좋아하시는 거 알고 거의 많은 주제 자체를 재물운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 돈이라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리고 실질적으로도 이런 돈이 들어오는 그 운을 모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한 방법들 이 영상에 다 담겨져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국내 최대의 풍수 컨설팅 회사 머찌동 컴퍼니 대표 머찌동입니다. 오늘은 재물운에 대한 직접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재물운이라고 하긴 하지만은 여러분들에게 돈을 가져다 주는 것을 생각해보면은 그거는 실질적으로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다른 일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운이라는 거는 모든 게 종합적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조금이라도 더 돈과 관련된 부분으로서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을 모아봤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더욱더 부자의 삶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본격적인 강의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서 각종 컨설팅 신청, 강의 신청, 그리고 대통령 풍수자문의 천성조 마스터님의 친필로 직접 디자인한 복바라기 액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는 바로 윗사람, 아랫사람 할 것 없이 모두 정중하게 대한다라는 겁니다. 자, 보통 우리가 어디 택시를 탄다든지 혹은 식당에 갔을 때 거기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을 부르는 호칭도 그렇고요. 그분들을 대하는 태도도 그렇고, 진짜 이제 돈을 많이 갖추셨거나 혹은 그 부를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으신 분들은 그런 사람들을 윗사람이든 아랫사람이든 상관없이 다 똑같이 정말 정중하게 대하더라라는 겁니다. 단지 뭐 어디에 설령 어디 소속돼서 일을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쨌든 나에게 서비스를 제공해 주시는 분이고, 내가 그렇게 돈을 낸다 할지라도 또 그분들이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해주시기 때문에 내가 감사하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짜 부자들은 윗사람 아랫사람 할 것 없이 항상 정중하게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쓰거나 정중하게 예의를 갖추어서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실 겁니다. 진짜 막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뭐 어떻게 유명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어디 뭐 식당 같은 데 가가지고 종업원한테 함부로 행동한다든지, 요즘 정말 막말 논란이란 거 많이 논란이 되지 않습니까? 아무리 돈이 많더라도 그걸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은 그거에 맞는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첫 번째와 이어서 항상 감사하다는 그 말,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진다라는 겁니다. 나이가 많건 적건 어떠한 위치에 있건 간에 나와 인연되는 사람들, 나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분들, 설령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그 사람들에게 감사하다라는 말을 하는 거죠. 뭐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부자들이 속이 없어서 그렇겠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감사하다라는 말 이 자체가 결국 나에게 돌아오는 좋은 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하고 그렇게 마음을 가진다라는 겁니다. 말이든 마음이든 간에요. 내 몸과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은 모두가 다 전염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감사하다는 말과 마음을 가지면은 더 감사한 일이 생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세 번째로는 말이죠. 이거는 현실적인 부분인데요. 항상 어떤 문제가 맞닥뜨리면은 해결책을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뭐 그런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보통은 정말 피를 말리는 그런 고통을 겪기도 하고요. 정말 내 영혼을 갈아 넣었다라고 할 만큼 큰, 큰 노력을 들였기 때문에 재산을 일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분들은요, 항상 어떤 문제점이 맞닥뜨리면은 아이고 어떡하지 라는 생각보다는 그래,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면 다시 또 좋은 방법으로 돌릴 수 있을까, 이런 것을 생각을 합니다. 즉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틈이 없고요. 지금 맞닥뜨리는 이 문제 자체도 결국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사고방식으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내 모든 행동에 직결되게 돼 있고 그 사람이 앞으로 어떤 일을 이루고 얼마만큼 부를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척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지금부터라도 부정적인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떠한 문제가 맞닥뜨렸을 때 아 하고 하지 가만히 멍 때리지 마시고 이것을 내가 어떻게 하면 지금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어떤 문제점이 맞닥뜨리면은 결국 어떤 지금 내가 고통을 겪는 이 순간은 나에게 다 도움이 되는 행동이고 나는 어디됐건 간에 올바른 방향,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길을 가는 와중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도 내가 지금 걸어가는 이 힘든 길이 결국에는 내가 닿고자 하는 그 목표점에 다다른다는 그 긍정적인 마인드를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아무리 큰 돈, 100억, 1000억 혹은 그 이상의 돈을 가진 사람이라 하더라도 작은 돈도 귀하게 여긴다라는 겁니다. 결국 그 100억, 1000억이라는 돈도 100원, 500원에서부터 시작된 거기 때문에 그 작은 돈들의 가치를 무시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이거와 관련해서 풍수와 관련돼서는 돈을 관리하는 방법, 진짜 돈이라는 그 화폐라는 것을 관리하는 방법도 있겠고요. 실질적으로 돈이 가지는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적은 돈의 금액, 화폐 혹은 주화라 하더라도 모든 것이 다 귀하다라는 것을 여겨야지 이 돈이 더 많은 돈을 다시 나에게 불러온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큰 부를 이룬 사람들은 절대 내가 일하는 노동의 시간보다는, 그러니까 노동보다는 시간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요. 돈보다는 사람을 더 소중하게 여깁니다. 만약에 내가 노동에 더 가치를 두는 사람, 예를 들어 내가 한 시간이 있는데요. 그 한 시간을 편의점에서 일하게 된다면은 시급 잘 받아도 10,000원이겠죠. 근데 그 한 시간 동안 내가 책을 읽는다, 혹은 나의 자기 개발을 위해 애쓴다라고 한다면 지금 당장 나는 그 10,000원을 벌지 못하지만은 앞으로 수없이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그 가치에 투자를 할 줄 아는 것이 진정한 부자가 되었던 분들의 마인드였던 겁니다. 내가 지금 이 순간 한 시간에 노력을 해가지고 10,000원을 버는 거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은 결국 계속해서 노동자로밖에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노동자 자체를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부자, 진정으로 되고 싶어하는 그 경제적 자유는 노동자를 통해서로는, 노동의 가치를 통해서만으로는 이룰 수가 없는 게 지금의 세상입니다. 이거는 세상이 잘못된 게 아니고요. 세상의 룰이 그런 겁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려 한 것일 뿐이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제 영상을 보시는 나이 많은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내가 설령 못한다면 내 자녀는 그렇게 경제적인 자유를 이룰 수 있도록 마인드를 꼭 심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돈보다는 결국 나에게 돈을 수없이 많은 돈을 가져올 수 있는 귀중한 인연을 맺는 거에 더 노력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다섯 번째에서의 제일 중요한 점은 내 눈앞에 있는 작은 이 눈앞에서 얻게 되는 작은 몇만 원, 몇십만 원, 설령 몇백만 원이라 하더라도요. 그것을 단순히 노동으로 벌어들이는 돈보다는 내가 그걸 가치를 투자할 수 있는 부분에 더 신경을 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집안에서 여러분들의 재물운을 끌어모을 수 있는 아주 사소한 습관, 바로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현관 바닥을 닦는 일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재물운을 끌어모으고 싶다, 오늘 혹은 중요한 일이 있는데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현관 바닥 한 번 더 훔치고 물티슈라도 하나 꺼내가지고 바닥을 이렇게 닦는 척이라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의 하는 일 자체가 달라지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모든 집이든 모든 건물이든 사람이 기거하거나 거처하는 곳을 우리는 양택이라고 하는데요. 이 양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현관문 대문의 위치입니다. 그만큼 현관 대문을 통해서 그 집안의 모든 운이 드나들고 좋은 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현관 바닥을 깨끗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집에 좋은 운을 가득하게 쉽게 들어올 수 있게 만드는 것과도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운을 전달해주는 그 좋은 운들을 자, 머릿속에서 이렇게 그려보십시오. 보통 영화제를 할 때 영화제에 참석하는 그 유명한 배우들, 대스타들이 보통 차에서 딱 내리면 어디 위에 올라서죠? 바로 레드카펫입니다. 그만큼 소중한 사람들, 고귀한 사람들에게는 그런 대접을 한다는 의미인데요. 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 집안에 들어오는 운들 당연히 내가 최상으로 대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현관바닥을 깨끗하게 해서 레드카펫까지는 아니지만은 먼지는 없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현관바닥 닦는다는 거 절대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루하루 매일매일 닦으시면 더 좋으니까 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바로 집안에서 물이 나오는 이 수도꼭지들입니다. 이 수도꼭지들을 깨끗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특히 수도꼭지에 물때가 낀 경우가 참 많잖아요. 구석구석에 여기 꼭다리 부분도 그렇고요. 여기 밑에 틈새들, 그리고 바닥에 있는 이쪽으로 해서 물때가 잘 끼고 이런 수도꼭지에다가 물얼룩도 참 많은데 이런 거는 매직 블럭으로 해가지고 바로바로 닦아줄 수 있고 항상 깨끗하게 돼서 여러분들이 마치 호텔에 간 것처럼 여러분들의 집도 늘상 깨끗하고 쾌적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도꼭지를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좋고요. 이 수도꼭지가 왜 의미가 있냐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보통 그 오행에 있어서 재물은 물을, 그러니까 물은 곧 재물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고, 물이 우리 집안에 잘 들어오고 깨끗하게 들어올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것은 재물운이 잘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도꼭지를 꼭 깨끗하게 닦아 보시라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바로 소금 단지입니다. 이 소금 단지 자체는 그러니까 소금을 채워놓은 소금 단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소금 단지 자체는 어떤 재물운을 상징하거나 그런 쪽은 아닙니다. 하지만 좋은 운이 들어오는 게 바로 재물운이듯이 나쁜 운이 들어오면은 재물운을 감소시키는 것과도 같은 겁니다. 그 집안에 들어오는 나쁜 운을 막아주는 게 바로 소금 단지에 있는 소금입니다. 혹자는 이 소금 자체가 일본식 풍습이라고 이야기는 합니다만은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찌됐건 간에 우리나라에서부터 예로부터 소금이라는 것은 나쁜 기운을 막고 액마개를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보통 현관에 많이 두시는데, 네, 현관에 두셔도 좋고요. 신발장 안에 두셔도 좋고 집안에 나쁜 기운이 느껴지는 쪽에 두셔도 좋으니까요. 제가 소금 단지와 관련된 영상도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서 소금 단지를 잘 마련해 두신다면은 나쁜 기운을 막고 여러분들의 집안에 좋은 운, 재물운을 끌어올릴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집안에 있는 서쪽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 보십시오. 서쪽, 집안에서 서쪽입니다. 집안에서 서쪽이 어디죠? 라고 한다면은 저도 이거는 표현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보통 지도 어플도 잘 돼 있고 요즘은 그 나침반 어플도 잘 돼 있어서 오히려 저보다 더 정확하게 현장에 나가면 고객분들께서 이렇게 나침반으로 꺼내보시곤 하는데, 그거 위주로 해서 그 동서남북 기준으로 해서 서쪽입니다. 집안에서 또 따로 별도로 이렇게 동서남북 따지는 게 아니고 모든 방향에 있어서 서쪽을 의미하는 거니까요. 그거 잘 참고하셔가지고 집안의 서쪽을 한 번 더 깨끗하게 정리정돈 해보십시오. 서쪽은 재물운을 관장하는 방향이라는 것은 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거는 이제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로는요. 집안에 있는 흩어져 있는 그 돈들, 현금이라든지 각종 통장, 카드 같은 것들은 한 군데에 모아 두시는 게 좋습니다. 모든 게 다 그렇죠. 작은 것들 하나하나는 의미가 없습니다만은 그 작은 것들이 모였을 때 큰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적으로 실물 자산으로서 돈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재화의 가치로서의 돈도 작은 게 아니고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그게 의미가 있죠. 그런 의미에서 시드머니를 꼭 모아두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집안에서 있는 실물 자산으로서의 화폐와 화폐와 관련된 각종 돈을 의미하는 것들, 각종 모든 것들을 다 한 곳에 모아 놓으셔가지고 그곳의 재물운을 조금 더 끌어올린다라는 생각으로 모으면은 여러분들의 재물운에 더욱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참 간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집안의 창틀 한번 깨끗하게 닦아주시면은 좋습니다.
현장에 나가보면은 의외로 고객분들의 집에 창틀이 깨끗하게 닦는 분들 잘 없으시더라고요. 제가 요것도 옛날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창틀 진짜 이게 중요한데, 왜냐면은 이 창틀 자체는 집안에서도 또 각각의 여러 가지 기운이 있는데 그 기운들의 경계선과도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운이 넘나드는 경계점을 깨끗이 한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창틀은 깨끗이 하는 게 좋고, 뭐 미관상으로도 그 창틀 사이에 먼지 끼어 있으면은 결국 그 먼지 집안으로 다 들어오고 그 먼지 여러분들이 다 먹는 거기 때문에 위생적인 측면에서도 창틀을 깨끗이 한다는 것 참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잘 살고 싶다라면 집안에 절대 두시면 안 되는 것 중에 바로 그 첫 번째는 이 죽음에 대한 것입니다. 죽음이라고 하니까 어떤 추상적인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걸 조금 더 구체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것, 집안에서 죽음이라고 한다는 것을 찾아보게 된다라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여러 죽어있는 물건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 죽어있는 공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죽어있는 물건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기서 죽어있는 물건들이라고 하는 것은 옷장을 예로 들 것 같으면 여러분들이 입지 않고 그냥 의뢰 혹시나 입지 않을까, 내가 살이 빠질 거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매일 다짐을 통해서 <laughs> 옷장에 두는 그러한 옷들을 짱박아 두게 되는데, 그러한 옷들도 다 죽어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이제 쓸데없이 모아놓은 여러 물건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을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사실상 죽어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가 그 물건에 손을 대고 다시 활용하게 될 것 같으면 모르겠지만은 그 다시 활용할지 안 할지를 뭐 1년 혹은 몇 년 안에 있어도 장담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냥 그 공간 자체를 비워두시는 게 훨씬 더 좋으니까요. 이런 죽어있는 물건들, 즉 내 손이 닿지 않아서 의미가 없는 물건들은 집안에서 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죽어있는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내 손이 닿지 않고 내가 잘 관리하지 않는 그러한 공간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기운이라는 것은 정말로 무섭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한 공간을 딱 맡아가지고 그 공간에 정말 열정적으로 에너지를 쏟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 공간 자체에도 기운이 모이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의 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우리가 뭐 30평대 아파트에 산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 안에서도 내가 잘 자주 사용하는 공간이 있고요. 혹은 죽어있는 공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 손을 닿지 않는 그런 공간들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손을 닿지 않는다라는 것은 내가 그곳을 잘 관리하지 못하고 있다, 혹은 청결하게 관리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측면입니다. 자, 이러한 의미에서 집안을 모든 공간을 살린다라고 하는 것은 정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집안을 케어하시고 청소하고 관심을 쏟는 것, 그것이 바로 모든 공간을 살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집안에서 죽음을 의미하는 이러한 물건들과 이러한 공간들은 꼭 다시 살려내시거나 비워내셔서 좋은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공간으로 마련을 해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바로 습기입니다. 습기라는 것은 물이죠. 물은 모든 생명이 자라나는 시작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구상에서 모든 생명체는 다 물에서부터 시작이 됐고요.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도 어디서부터 시작을 합니까? 바로 어머니의 양수 속 그 물이라는 공간 안에서 우리가 자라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 한편 모든 생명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살아있고 좋은 생명체도 있지만은 좋지 않은 모든 생명체도 또한 물에서 자라나기 마련이고요. 그러한 생명체라는 것은 나쁜 기운들도 함께 포함이 됩니다. 자, 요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화장실과 관련돼서 몇 번 말씀드렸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집안에서 습기가 있다라는 것은 좋은 기운이 아닌 나쁜 기운이 머무를 수 있는 그 공간을 내어주는 것과도 같습니다. 만일 집안에서 곰팡이가 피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시고 집안의 환기도 자주 시켜서 좋은 기운군, 그러니까 나쁜 기운은 빠져나오고 좋은 기운이 머무를 수 있도록 계속해서 관리를 해주셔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바로 어두움입니다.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사는 공간이기 때문에 밝게 잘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질적으로 빛을 환하게 해서 여러 현실적으로 밝게 만드는 의미도 있을 것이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죽음과 관련돼서 추상적인 의미에서도 여러분들의 손이 닿아가지고 모든 어두운 공간이 아니라 밝은 마음으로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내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침실 같은 경우에는 거기는 우리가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것이 가장 우선이기 때문에 어둡게 유지하는 것이 좋고, 조명을 둔다라고 한다면은 간접 조명으로 은은하게 꾸미는 것이 좋다라고 안방풍수에서 늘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외에 대부분의 공간은 여러분들이 항상 환하게 전등을 통해서 유지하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것이 좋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우리가 집안에서 나 혼자 살 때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가족과 다른 사람과 함께 살 때도 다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의 집안에는 절대 비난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나에 대한 비난도 마찬가지고 남에 대한 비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늘 얘기 드리죠. 집과 사람은 교감을 한다고요. 우리가 집안에서 말하는 그 나쁜 이야기들 집안에 있는 모든 공간에서 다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습자지처럼 싹 빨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빨아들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대로 또 나쁜 기운을 거기 집안에 사는 사람에게 전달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나도 그렇고 집안에 사는 사람, 다른 사람도 그렇고 비난하지 마시고 함께 대화를 하시고 좋은 마음으로 좋게 대하는 그러한 행동을 꼭 이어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로는요. 바로 이 가난입니다. 부득이하게 내가 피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서 가난이 초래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난이라는 그 굴레를 마음속에 집어넣는 것, 그것을 조심하시라 라는 겁니다. 설령 지금 내가 여러 가지 금전적인 문제로 힘들다 하더라도 내가 잠시 이러한 과정을 겪어갈 뿐이지 나는 가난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지금 부자다. 하지만 잠시 쉬어가는 것뿐이다 라고 마음을 먹으셔야 하다못해 조금이라도 더 빨리 실질적인 가난에서 벗어날 수가 있지, 아, 내가 너무 가난해 라고 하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스스로를 비난하고 나쁜 생각을 그 공간 속에 가득하게 된다라면은 당연히 그 집안은 어둡고 탁하고 가난의 기운이 가득한 공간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